Good shot, nice 플레이. 어, 좋습니다. 까비. 아이고야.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. 아, good shot. 마무리 good. 일 번 입구 좋아요. Three. 어, 뭐야. Three. 까비. 아, nice. 아, 마무리 good. Nice 플레이. Nice. 어우, 샷. 열정구, 열정구. 마무리. 아, 좋아요. 아, good 패. 까비. 아, 좋아요. 일 점 차 따라가 볼게요. 오, 블로. 어우, 좋아. Good block. 마무리. 아, nice 플레이. 좋아요. Nice. 어우, good. Good shot. 마무리. 아우, 샷. 마무리 good. 십 초, 십 초, 십 초. 십, 팔, 칠, nice. 사, 이, 일. Good shot. Nice 플레이. 좋습니다. Nice 플레이.